안녕하세요. 노사의 성경서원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6장 30절에서 44절 말씀으로 만나와 참떡이라는 주제로 생각해 볼까 합니다. 부제로는 어떻게 세상을 보아야 할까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만나와 참떡 30절에서 34절 말씀 바로 나왔는데, 우리가 만나에 대해서 좀 일반적으로 생각을 해 보는 게 좋겠어요. 참떡의 의미도 조금 더 다른 각도에서 먼저 오늘은 접근을 해보고 그 다음에 본문으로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에 정말 먹을 것이 없으니까 만나도 먹고 메추라기도 먹었잖아요. 여러 가지 먹었는데 그 당시 그 상황에서 보면 만나를 먹은 일은 대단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후대의 관점에서 본다면은 만나 말고도 지금은 너무 먹을 게 많아졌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때 당시의 일과 지금 예수님 앞에 무리가 모여가지고 우리가 만나를 먹었다라고 얘기할 때 이 만나는 사실은 적어도 수천 년 전 이야기일 수 있단 말이에요. 한 2000년 이상 거반 그렇게 되는 그 전의 일들, 그 이상의 일들이란 말이에요. 이거는 인간들이 세상을 보거나 할 때 지극히 과거적인 또는 자기들이 세계 중심적인 요소가 있다 이거죠. 이거를 예수님은 야, 그거는 그때 먹은 건데 그거 하신 분은 하나님이야. 제발 좀 거기서 깨어나라. 어떻게 세상에 그렇게 매여 있느냐 이런 거죠. 저는 하나님이 왜 온 세계 팬데믹을 이렇게 그 코로나 그 19으로 19로 이렇게 세상을 혼란스럽게 할까? 무수히 많은 이유를 우리가 찾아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믿음으로 찾는다면 그 대답은 결코 잘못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뜻 안에 분명히 저는 있으리라고 보는데, 요번에 화성에 가고 거기서 헬리콥터가 헬기가 나르는 걸 보고 저는 팬데믹을 주신 이유를 확실하게 알 수가 있었어요. 만일에 이런 사태가 안 나고 화성에 가서 헬기가 나르고 이랬더라면 아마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빠져가지고 하나님을 잃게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 화성에 헬기가 가서 화성에 우주선이 가가지고 거기서 또다시 헬기가 작동이 돼서 거기를 난다는 건 보통 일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런 일을 하면서 온 인류가 지금 백신을 만들어서 코로나19에 대비하고 있기는 하지만 너무 지금 어려운 일이에요. 뭐 어떤 나라는 마스크를 벗는다고 하는데 어떤 나라는 뭐 수십만 명이 이렇게, 인도 같은 경우 그렇게 되고 있지 않아요? 이것이 우리 하나님이 극명하게 인간의 약함을 보여주고 있다. 또 화성에 갈 수 있었던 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 신앙인의 관점에서 볼 때 하나님이 여러 과학자들에게 그런 기회를, 지혜를 준 거지요. 발견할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은 화성이나 지구 대륙간 이쪽의 모든 그 자연 법칙의 원리들을 조금도 바꾸시지 않은 거예요. 그 인공위성이 날아가고 있을 때 하나님이 그 사이에 조금만 각도를 또는 온도를 뭐 흐름을 이런 걸 뭐 바꾸셨더라면 결국 갈 수가 없었겠지요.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가게 한 거예요. 왜 했을까요? 아마 믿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창조한 우주가 얼마나 신비한지, 얼마나 오묘한지 이런 것들을 알게 해 주시는 거죠. 우리가 바울 사도가 말씀했듯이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기근이라든가 칼이라 이런 거 뭐 그 박해라든가 이런 건 말할 것도 없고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어떤 피조물도, 헬기도 다 피조물이죠. 온갖 뭐 무기 뭐 각종 다 그 화성에서 나르고 있는 것도 다 피조물이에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우리를 끊을 자가 없다. 지금 하나님이 그 예수님이 만나와 참떡을 얘기하시는 건 인간적인 이런 요소를 끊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이러한 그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본문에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모든 성경이 다 우리가 해석할 때 이런 구도로 되어 있다라고 보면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지금 무리들이 우리가 보고 믿을 수 있는 표적을 행하라 이렇게 예수님한테 요구했어요. 그러면서 우리 조상들이 만나를 먹었거든. 그 정도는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랬더니 지금 예수님이 해명을 하신단 말이야. 야, 만나 그거 모세가 아니야. 하나님이 주신 거야. ὁ πάτερ μου, 나의 아버지가 너희에게 준 거야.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깨우쳐라. 그 옛날 옛적 다 지나간 이야기 하고 있느냐. 이런 얘기예요. 하나님을 믿는 기적으로 하는 건 좋지만 그거야 언제든지 되살아나고 되살아나고 해야 되지만 인간적인 요소에서 지네 자랑하려면 그런 건 안 된다. 하늘에서 오는 참떡이다. 나는 τὸν ἄρτον ἐκ τοῦ οὐρανοῦ τὸν ἀληθινόν.
τὸν ἄρτον, 요거는 떡이라는 말이거든요. 요건 떡. 하늘로부터 ἐκ from heaven이죠. 진실한, truth 이런 거예요. ἀληθίν은 ἀλήθεια가 진리거든요. 그러면 뭐예요? 왜 참떡이에요? 만나는 먹으면 다 죽었어요. 그러나 그리스도가 주시는 떡, 그리스도의 몸, 이 참떡을 먹으면 산단 말이에요. 그래서 참떡은 세상에 생명을 준단 말이에요. 영원한 삶, 삶을 풍성하게 한단 말이에요. 말씀 안에 서서 바르게 볼 때 세상에 어떤 것도, 우리가 1시간은 60초, 1분은 60초라는 거 알죠? 그리고 1시간 60분이라는 거 알죠? 근데 그걸 믿나요? 저는 안 믿어요. 60분일 수 있는 거지 정확하게 60분인 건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그냥 알기만 하죠. 그러나 예수님이 내가 참떡이다. 이건 내가 몰라요. 어떻게 참떡이 되는지 정확하게 잘. 하나님의 은밀한 비밀을 내가 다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나는 믿습니다. 아는 것과 믿는 것의 차이가 이렇게 크죠. 우리에게는 알고 믿는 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믿기 때문에 알아야 되는 거죠. 참떡은 세상에 생명을 줍니다. 이 세상이 나잖아요. 나. 내가 살아갈 때 아무리 힘들어도 기쁘고 삶의 용기가 나고 아침에 눈 떴을 때 살고 싶은 생각, 사명이 생각나고 저녁에 잘 때 마치고 자는 그 감사함, 평안함 이런 게 있는 게 생명을 가진 거잖아요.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또 부딪히고 또 부딪히고 이렇게 하는 거지. 우리는 그런 일용한 양식, 만나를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온 하늘에서 오는 만나를 먹어야 되는 거지. 말씀, 기도, 찬송, 묵상, 또 움직이면서 현장에서 일하고 고통 참아내고 이게 모든 게 다 만나를 먹고 힘을 내는 거잖아요. 이 떡을 항상 주소서. 이들은 정말 배고픔을 없애기 위해서만 요구하지만 우리는 참마음으로 πάντοτε 언제든지 이런 뜻이죠. δὸς δίδωμι의 과거형입니다. 겉으로나 형식적으로가 아니라 정말 진심으로 기도했으면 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내게로 오라 주소서 그러니까 내게로 오라. 35절에서 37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다. 여기 ἐγώ εἰμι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ἐγώ εἰμι가 기본 틀입니다. 특히 요한복음의 ἐγώ εἰμι 이거는 나는 나다, 하나님이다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다른 인간적인 게 올 수가 없어요. 보어로. 그러니까 ὁ ἄρτος τῆς ζωῆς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리거나 목마르지 않는다. 본문의 무리들의 실상이에요. 이 무리가 지금 뭐하고 있어요? 굶주리면서 먹을 것 찾아다니는 무리들 아니에요. 예수님에게 자기 리더가 돼달라고 하는 것도 뭐예요? 먹고 살 수 있는 안전 보장 장치잖아요. 이게 본문의 무리들의 실상이야. 이들을 향해서 이렇게 굶주리고 있으니까 너희가 나를 먹으면 이거잖아요. 그러면 주리고 목마르지 않아. 쫓겨나지 아니한다 이랬어요. 유대 권력자들의 세계에서 배척당했잖아요. 부동산에서 보면 우리는 LH공사나 중요한 권력자들의 세력에서 배제되어 있잖아요. 예수님은 쫓아내지 아니한다. 내게로 오라. 목마르게 안 하고 굶주리게 안 하고 내가 쫓아내지 않을 것이다. 이들에게 이적이나 기적이 아니라 떡 먹은 사건이 있었는데 그게 아니고 믿음이 필요하다. 우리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이적들을 행해 주실 때 기적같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전혀 될 것 같지 않은데 가장 합법적으로 일어나거든요. 그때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을 믿는 거지 일어난 일로 자랑하면 망하는 거란 말이에요. 참 망한다고 그래서 죄송한데 그건 내가 실패자가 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생명의 떡임을 믿는 믿음, 아무리 흔들리고 어려워도 그 믿음을 갖는 그것만이 우리의 구원과 영생을 보장해 주는 거죠. 오래도록 견디게 한단 말이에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이다. 38절에서 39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내게 오라 이렇게 했는데 굶주리지 않겠다. 내가 와서 너희들을 먹인 이유가 뭐냐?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로 너희들에게 먹인 이유가 뭐냐? 간단하죠. 나를 보내신 이, ὁ πέμψας με, 나를 보내신 이란 말이에요. 그의 뜻, θέλημα, 그의 뜻을 실행하기 위해서다. 세상에 왔다는 건 죽으러 오신 거죠. 그러면 보내신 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잃어버리지 않겠다. 하나님이 작정하신 자를. 로마서에서도 그러잖아요. 내가 미리 안 자를 작정하고 작정하신 자를 의롭다 한다. 부르시고 부르신 자를 의롭다 하신다. 그리고 그 의롭다 하신 자를 영화롭게 하신다. 이거잖아요. 영화로까지 가는 거. 잃어버리지 않으시겠다.
아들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겠다. 이게 약속입니다. 구약에 너희가 범죄하거든 또는 하나님께 감사할 일이 있거든 제물을 가지고 오라. 희생 제물을 가지고 오라. 이것이 아들이 오심에 대한 예표였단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아무리 범죄하더라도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을 보내서 세상을 구원하겠다는 이 뜻을, 당신의 결정을 조금도 바꾸시지 않는 거죠. 네, 그것이 어느 시점부터는 계명으로 약속되었던 것이 다윗의 자손, 다윗의 후손, 다윗의 왕권으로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이 오시는 겁니다. 이 약속은 이미 성경이 시작될 때부터 창세전에 된 거라면 이 아버지의 뜻은 변하지 않아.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시겠다. 또 한 번 더 이 부분은 언급이 되겠습니다만서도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린다는 건 뭐죠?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했듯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다가 죽어도 또는 가끔씩 죄에 빠져서 죄로 인해서 우리가 죽음을 자초한다 할지라도 엔 에스카테 헤메라, 마지막 날에 최후에 살려버리시겠다 이거죠. 모든 게 승리로 끝나지는 장면이죠. 이렇게 최후의 승리를 얻으시겠다 라고 하는 것이 보내신 이의 뜻입니다. 이 뜻은 화성에, 아니 그 이상 금성, 목성, 토왕성, 뭐 우주계로 인간이 뭘 날려보내고 나중에 사람이 직접 간다 할지라도 하나님 보내신 이의 이 뜻은 결코 바뀌어짐이나 어떻게 변개되질 않습니다. 못 해내지 않으신단 말이죠. 수군거림의 팩트체크. 그냥 요새 되는 대로 팩트체크라고 주제를 잡아봤어요. 수군거림의 이유가 뭐냐니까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야. 이러니까 지가 하늘에서 내려왔대. 아버지 아들이래. 나의 아버지가 주신 거야. 아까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만서도. 무리들은 말이죠. 기적은 잊어버리고 관습과 지들 가지고 있던 의식 구조에 매몰되어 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유가 뭐냐? 그러니까 하늘에서 내려온 떡 지네 의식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야. 요셉의 아들 목수였잖아요. 별거 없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종족의 우상 또는 동굴의 우상, 사실 동굴의 우상은 플라톤이 국가론을 쓰면서 플라톤 그 책 안에, 국가론 안에 동굴의 우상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프란시스 베이컨이 16, 17세기를 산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이 신오르가논, 새 그 기관들 이래서 그냥 기억하면 안 되고 검증을 통해서 과학적인 방법으로 체험, 경험 이런 걸 통해서 지식을 쌓아가야 된다. 선험적이면 안 된다. 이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종족의 우상, 뭐 동굴의 우상, 극장의 우상, 시장의 우상, 여기서 이 네 가지 이런 우상들로부터 벗어나야 된다고 그랬어요. 이들은 다 이런 우상에 갇혀 있는 거죠. 무리들은 말이에요. 요셉, 이스라엘의 별 볼 일 없는 가정, 패가 망신한 가정, 그리고 목수 따위 뭐 이런 정도겠죠. 그러나 제가 기억하고 싶은 것은 요셉이 권력과 재물, 명예는 없었지만 순전하고 경건한 그리스도인이었을 것이다. 왜? 자기 아내 마리아가 처녀로 잉태했는데 그 악한 그 당시의 그 욕을 하던 상황에서 말이죠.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서 그 메밀꽃 필 무렵을 보면 그 이효석의 메밀꽃 필 무렵을 보게 되면 어떤 여인이 말이야. 이건 여자들은 지금 우리 작품에서 그게 일제시대 1930년대 작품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자 이름 나오지도 않아. 그리고 그 여인은 아들 이름도 모르고 말이지. 남편이 누군지도 모르고 아이를 낳은 거 아닙니까? 그냥 부뚜막에서 이거 하다가 겁탈을 당한 거 아니겠어요? 이게 그때 당시 찍혀있던 낙인이란 말이에요. 그 스카렛 레터, 호손이죠. 예, 그 작품도 말이죠. 거기서도 그 여인이 A자, adultery 이걸 가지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런 마리아를 요셉은 말이야 조용히 그만두려고 했어요. 그런데 성령이 말씀하니까 그대로 순응했던 분이에요. 얼마나 순진한 분인지 모르겠어요. 추측하기는 약했던 분 같아요. 이렇게 참 그 겸손하고 좀 마음이 조금 연약했던 그런 분이 아니었을까, 그냥 추측해 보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들이 떠드는 거 보고 수군거리지 말라. 너희가 떠들 주제가 아니다. 이거는 말이죠. 지금 현재 철학이나 과학이나 의학이나 예술이나 뭐 스포츠나 모든 분야에서 하나님에 대하여 엄토 당토 안 하게 자기들끼리 인간적 관습과 사상, 이성이라는 것을 가지고 떠드는 모든 것에 대해서 떠들지 마라 라고 하는 절대 명령이죠. 칸트식으로 말한다면 저는 그렇게 받아들이고 싶어요. 우리도 수군거리지 맙시다. 무슨 일이 하나 안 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나 안 하나. 그러니까 저도 그러니까 수군거리지 마라.
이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세상의 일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주권 붙이고 싶었어요. 하나님께서 이끄신다. 본문에 하나님이 이끄시지 않으면 나에게 올 자가 없다 그렇게 하잖아요. Εὰν μὴ ὁ πάτερ ὁ πέμψας με ἑλκύσῃ αὐτόν. Εἰ μή는 뭐뭐 아니라면 이런 뜻이에요. 이거 εάν μη 뭐뭐 아니라면 나를 보내신 아버지 분사거든요. 과거형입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가 ἑλκύσῃ αὐτόν 그를 이끌지 아니하시면 올 자가 없다. 하나님께서 이끄신다. 이게 헬키오라는 단어입니다. 잡아 끌다 이런 뜻입니다. 자기에게로 잡아 끌어 당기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견인이라고 하는 거죠. 내게 오는 자는 마지막 날에 살리리라. καὶ ἐγὼ ἀναστήσω. καὶ ἐγώ 그럼 이 안에 and I 이런 뜻이거든요. 그리고 내가, 나 역시, I also 이런 의미란 말이에요. καὶ ἐγώ란 말이에요. 이게 그리고 내가. 그럼 뭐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살아나셨잖아요. 그렇게 내가 살아났듯이 마지막 날에 살리리라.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서도 결국 하나님의 아들이야 네가 뭐 요셉의 아들이라고 사람 따위가 뭐 아무것도 네가 족보도 없잖아. 이런 모든 게 쓸데없다 이거죠. 예수님이 그들을 그렇게 격파하셨듯이 지금 현재 우리가 내가 남자로 태어났으니까 여자로 태어났으니까 어느 곳에서 태어났으니까 뭘 배웠으니까 안 배웠으니까 돈이 있으니까 없으니까 가문이 어떻고 저떻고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의해서 아무런 흔적도 없이 날아가 버린단 말이에요. 한순간에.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를 믿는 믿음으로 세상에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더라도 오직 말씀 안에 요동치 아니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지요. 수군거림을 우리의 입에서 없애도록 노력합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이끌림을 받고 그것을 믿으면서 그 안에서 영원토록 평안하십시다. 감사합니다.